반갑습니다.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글 정자체를 짧은 글로 써보면서 연습하는 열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써볼 짧은 글은 실패하는 것이 끝이 아니고 포기하는 것이 끝이다 라는 좋은 문장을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살아가면서 어, 누구나 다 그렇지만 수많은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음, 저 역시도 성장하면서 어, 수많은 실패를 맛보았고요. 그 실패 덕분에 제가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어, 모든 분들도 저와 똑같은 어, 생각과 경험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어, 하지만 한 번씩 아주 큰 실패를 어, 경험하고 나서는 다시 일어서는 게 상당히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오늘 쓸 글처럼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그 실패로 인해서 어, 좌절하고 다시 어, 재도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어, 끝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마 글씨 쓰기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어, 자신의 글씨체에 만족하지 못하고 어, 제가 어, 쓰는 글씨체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어, 글씨체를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건데요. 글씨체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 이 역시도 많은 노력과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번 아마 어, 실패를 맛보게 되실 거고요. 어, 이게 바로 한꺼번에 하루아침에 늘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많이 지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어, 자기 자신의 글씨가 금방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고 그 자리에서 포기하고 또다시 예전의 글씨체로 그냥 어, 돌아간다면 이게 바로 어, 진정한 실패이자 가장 안 좋은 어, 결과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이 짧은 글을 여러분께서 어, 연습하시면서 음, 꼭 한번 어, 마음 깊숙이 다시 한번 다짐을 해보시고 어, 저와 함께 계속 연습하시면서 절대 포기하시지 마시고 어, 끝까지 어, 자신의 글씨체를 바꾸시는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어 드리도록 꼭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제가 오늘의 글을 쓰는 모습을 빠른 화면으로 한번 보신 다음에 한 글자 한 글자 쓰는 영상을 느린 재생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제가 어, 방한지에다가 쓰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는 어느 정도 자신 있는 분인데 어, 글자의 크기가 들쭉날쭉 커졌다 작아졌다 하시는 분들은 꼭 그 방안지에 쓴 영상도 한번 보시면서 제가 첫 번째 자음을 어느 위치에서 시작하는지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 방안지에다가 직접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짧은 글 쓰시면서 한글 정자체 연습하신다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제가 링크를 걸어드린 연습장 꼭 출력하셔서 직접 써보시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고 좋은 길이고 가장 확실한 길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마 제 말씀대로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계속 연습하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도 효과를 보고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저를 꼭 믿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악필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거나 혹여 어, 어른스러운 글씨체를 한번 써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제 영상과 제 채널 꼭 소개 한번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 글씨 실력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이 계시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을 다 보신 후에는 좋아요와 알림 버튼 설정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